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급, 갑자기 도시숲에서 회의가 잡혔다 그래가지고요. 아, 하울른백 박사님, 어두신 팀장님, 그다음에 관절부장님 이렇게 모이기로 했어요. 저도 가야 돼서 오늘 교통수단이 따로 없어서 자전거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가봤지만 제가 직접 운전해 간 적은 없기 때문에 뭐 지도를 보면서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도시숲에 왔습니다. 자전거 타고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기회가 됐네요. 아. 닥터 홀름백! 샌베노! 예. 예.
How many?
십 킬로미터. 사십일 분 걸렸고 십 점 삼 킬로미터. 네.